체리티비의 체리예요. 오늘 그 책은 지혜로운 여우와 어리석은 닭이라는 책입니다. 어리석, 지혜로운 여우와 어리석은 닭. 어느 숲속에 늙은 사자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아이고 배고파. 사자는 며칠 동안 쫄쫄 굶었지만 너무 늙어서 사냥할 기운조차 없었어요. 이리저리 궁리하던 사자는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어요. 옳거니 아픈 척을 하면 동물들이 병문 안에 오겠지? 그때 잡아먹으면 되겠구나. 사자는 꼭 동굴 안에 드러누워 끙끙 앓는 소리를 내며 엄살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궁리는, 궁리라는 것은 생각하다는 뜻입니다. 잠시 후 다람쥐 한 마리가 쪼르르 달려와서 물었어요. 사자님 어디 아프세요? 아니, 배가 아파, 고파서 그래. 사자는 이렇게 말하고는 더, 다람쥐를 덥석 잡아먹어버렸어요. 이튿날 토끼 한 마리가 깡충깡충 뛰어가서 물었어요. 사자님 어디 아프세요? 아니, 배가 고파서 그래. 사자는 큰 입을 쩍 벌려 토끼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다음날에는 멋진 뿔을 가진 사람, 사슴이 찾아왔어요. 사수님, 사자님 어디 아프세요? 아니, 배가 고파서 그래. 사자는 순식간에 사자, 사슴을 잡아먹어 버렸어요. 그 다음 날에는 여우가 찾아왔어요. 지혜로운 여우는 물지감이 떨어져서 물었어요. 사자님 어디 아프세요? 그러자 사자는 끙끙 앓는 소리를 내며 말했어요. 그래, 이리 가까이 와서 나를 좀 돌봐다오. 하지만 여우는 사자 가까이 다가가지 않고 주변부터 살폈어요. 다람쥐, 토끼, 사슴을 동굴 안으로 들어간 발자국은 있는데 동굴 밖으로 나온 발자국은 없는 걸 보니 모두 사자에게 잡혀먹었구나. 동굴 안에 들어간 다람쥐는 사자에 잡혀먹었다가 동굴에 들어간 토끼도 사자에 잡혀먹었다. 동굴에 들어간 사슴도 사자에게 잡혀먹었다. 그러므로 동굴에 들어가면 사자에게 잡혀먹는다. 이렇게 생각한 여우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후다닥 도망쳐버렸어요. 결국 여우는 지혜로운 판단으로 목숨을 구했답니다. 그럼 지혜롭지 못해서 목숨을 잃은 닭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실래요? 닭장 주인은 매일 아침 일곱 시가 되면 닭에게 모이를 주었어요. 그러자 닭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제도 어제도 오늘도 항상 아침 아홉 시가 되면 모이를 주었으니까 내일도 아침 아홉 시에 모이를 주겠지? 다음날 아침 아홉 시가 되자 닭은 모이를 받기 먹, 받아먹기 위해 닭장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어요. 그러자 주인이 커다란 손으로 닭의 목을 획 날아채는 게 아니겠어요? 잠깐만요. 왜 저를 잡아가시는 거죠? 아침 아홉 시는 항상 먹이를 줘, 주셨잖아요. 닭이 묻자 주인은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했어요. 매일 아침을 아홉 시 모이를 줬다 해서 오늘도 그러라는 법은 없잖아. 모이라는 것은 닭이 먹는 좁쌀, 어, 그 옥수수 알 이런 것 같은 거예요.
아, 날마다 똑같은 일을 겪었다 해서 앞으로도 반드시 그렇게 되라라는 법은 없는데 왜 그걸 몰랐을까? 닭은 울면서 후회했어요. 결국 어리석은 닭은 목숨을 잃고 맛있는 닭 요리가 되고 말았답니다. 끝! 여러분들은 지혜로운 여우가 괜찮았나요? 아니면 어리석은 닭이 괜찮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빼먹지 말고요. 빠이빠이!